안녕하세요. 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프레토리아 양승록 이정미 기대봉사단입니다. 남아공 유월 이십칠일 현재 확진자 십삼만 천팔백 명, 사망자 이천사백십삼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삼월 이십육일 시작된 국가봉쇄를 유월 일일부터 삼 단계로 낮추면서 대부분의 사업장을 열 수 있도록 하였고 학교도 단계적으로 등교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일일 확진자가 칠천이백십 명을 기록하는 등 계속 증가 추세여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나 사업장 폐쇄, 이동금지 등의 조치를 더 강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남아공 비행사가 도산을 하였고 많은 대기업들도 일자리를 감축하고 있어 실업자가 양산되고 있습니다. 식료품의 공급 차질로 가격이 상승하고 빈곤으로 인한 생계형 범죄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동 금지가 된 상황이지만 긴급 구호를 위한 허가서를 받아서 계속해서 동역자들을 살피며 현지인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초기 대응으로 지역사회 백이십 가정의 비누, 마스크, 식료품 키트, 위생 키트 등을 제공했는데 더욱 악화되는 상황으로 인해 앞으로도 위생품이나 식품 등을 제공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아공의 전문 연구기관에서는 구월 정도에 백이십만 명의 확진자와 사십만 명의 사망자를 예측하고 있을 정도로 상황은 악화되고 있습니다. 열악한 주거 환경, 실업으로 인한 생계형 범죄, 코로나에 대한 인식 부재 등은 아프리카를 위협하는 큰 위험 요소입니다. 범죄와 기근, 코로나의 위험에서 아프리카가 일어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You must come.
아울러 긴급한 구호가 필요한 곳에 위험을 무릅쓰고 달려가는 기대봉사단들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를 부탁합니다. 고국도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프리카의 아이들과 가정을 위해서 위생용품, 식료품 키트 등을 공급할 수 있도록 도움의 손길을 주신 후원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를 거뜬히 이기시고 평안하시기를 당부드리며 큰 위기 속에 있는 아프리카의 아이들과 가정들을 위해서 계속 소중한 마음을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o K F H I.
Thanks to K F H I.
Thank you, Pastor Anna. Thank you for K F H I.
We are very thankful and we appreciate it.
Thank you so much.